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음 날 요한이 다시 자기 제자 두 사람과 같이 서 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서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고 말하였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하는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물으셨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들 랍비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와서 보아라. 그들이 따라가서 예수께서 묵고 계시는 곳을 보고 그날을 그와 함께 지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시몬 베드로와 형제간인 안드레였다. 이 사람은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서 말하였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소. 메시아는 그리스도라는 말이다. 그런 다음에 시몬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다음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셨다. 그때 빌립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빌립은 벳새다 출신으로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고향 사람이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말하였다. 모세가 율법책에 기록하였고 또 예언자들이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나다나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소? 빌립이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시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두고 말씀하셨다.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나다나엘이 예수께 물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나다나엘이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내가 너를 보았다고 해서 믿느냐? 이것보다 더 큰 일을 네가 볼 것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깨달음, 깨뜨림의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무언가를 끊임없이 찾으며 삽니다. 더 나은 직장, 더 편안한 노후, 자녀의 성공, 혹은 내 마음을 꽉 채워줄 어떤 행복 같은 것들 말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그것들을 손에 쥐었을 때에 나의 영혼의 갈증이 정말 깨끗하게 사라졌는가? 아니면 잠시 목을 축였다가 다시금 더 큰 갈증에 시달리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기 시작한 제자들에게 첫마디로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이 질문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질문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우리 오늘 이 질문 앞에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찾는 그 모든 것의 해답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 무언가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와서 보아라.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의 큰 도전이 됩니다. 와서 보아라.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보고 깨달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죠. 예수님과 함께 머무는 것이 신앙의 시작이다 라는 겁니다. 안드레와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복잡한 교리를 그들에게 설명하지 않으시고 그저 와서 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날을 보냅니다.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수님과 머물죠. 여기서 머물다라는 헬라어 메노라는 단어는요, 요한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단순히 잠시 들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보를 얻는 것 아닙니다. 신앙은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분의 삶에 젖어 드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머물렀던 그 오후 네 시 그 경험이 안드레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이 혹은 여러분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이 말씀을 듣는 그 시간, 단순히 나의 요구사항을 나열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예수님 곁에 잠시 머물면서 예수님의 숨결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시간을 많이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라 깊이 말씀드렸죠. 뿌리를 내리는 것. 이 교제죠. 예수님과의 교제가, 성령님과의 교제가 그래야 됩니다. 사람과의 교제가 얼마나 많은 시간 가지느냐도 중요하죠. 그리고 얼마나 깊이 관계를 맺느냐도 중요합니다. 피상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을, 없는 것 같이 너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그 안에 머무는 삶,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나는 바쁜 일상 속에서 주님과 깊이 소통하면서 함께 머무는 시간을 하루 중 얼마나 보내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 혹시 예수님보다 내가 원하는 걸 얻는 것에 마음을 쏟고 있지 않습니까? 이 질문을 여러분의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고 적용해 보십시오. 이렇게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잠시 끄고 단 십 분만이라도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 예수님 앞에 잠잠히 머무는 시간, 이걸 거룩한 머무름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예수님께 무언가를 요구하기보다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의 임재와 성령의 임재 자체를 즐거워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보시면 참된 만남은 반드시 전염되는 기쁨을 낳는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안드레는 곧장 형 시몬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빌립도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증언합니다. 재밌는 것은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자신의 편견을 드러내는 대답입니다. 네, 그 말을 들은 빌립은 그와 싸우지 않습니다. 그저 이렇게 얘기하죠. 와서 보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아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빌립도 또한 와서 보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내가 만난 예수님이 주는 감격, 그 기쁨이 희미해졌기 때문 아닙니까? 내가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좋은 것을 가보면요, 시키지 않아도 주변에 알리고 싶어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생명의 기쁨을 경험했다면 그저 입을 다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편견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힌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대답, 그것은 논리가 아닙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께로 그들을 초대하는 와서 보십시오. 투박하지만 진실한 한마디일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누구에게 와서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참 좋은 이 복음을 주변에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좀 좋겠습니다.
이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나다나엘처럼 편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당당하게 와서 보십시오 라고 소개할 만큼 지금 내 안에 복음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십니까? 넘치는 감격으로 누군가에게 와서 보십시오 라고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좋겠, 되면 좋겠습니다. 내 주변에 복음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마음이 닫혀있는 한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와 논쟁하려 하지 말고요. 먼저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이후에 따뜻한 친절을 베풀어 보십시오. 그리고 기회가 될 때에 변화된 나의 삶의 간증을 적절하게 이야기하면서 한번 우리 목장에, 우리 교회에 와보지 않겠니? 진심 어린 초대의 한마디를 해보는 오늘 되시고 이 한 해가 되길 축복합니다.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은 나의 참된 모습을 이미 알고 계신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당신에게 오기도 전에 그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이미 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 우리의 고독, 우리의 진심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누구인지가 선명해지는 겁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자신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서 고백합니다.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에게 더 큰 것을 약속하시죠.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과 땅을 잇는 유일한 사다리가 되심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를 단순히 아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늘의 영광을 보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그 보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슬픈 상황을 보면 슬퍼지고요. 고통스러운 상황을 보면 고통스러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그 슬프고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하늘의 영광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보는 것, 그 이상을 보십시오. 주님, 내 눈을 열어서 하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살피시죠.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위로가 되시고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이런 적용 질문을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아무도 보는 이 없는 무화과 나무 아래와 같은 고독한 순간에도 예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며 내 진심을 알아주신다라는 사실이 여러분에게 어떤 힘이 됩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혹시 홀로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사람, 외로워하거나 고립된 지체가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중보기도 하십시오. 예수님이 그들을 이미 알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격려의 한마디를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장과 우리 연합교회 공동체가 서로의 진심을 알아주고 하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복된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몇몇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예수님을 오늘 만나시길 축복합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고 그분 안에 머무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주님과 깊이 사귀는 머무름의 영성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머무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편견을 이기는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군가에게 와서 보십시오 라고 담대하게 초대하기 원합니다. 나의 가족, 나의 이웃, 브이아이피에게 와서 보십시오 라고 전할 때에 그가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목장과 우리 연합교회 공동체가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일신 가족들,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기도 제목을 기도하시고요. 개인의 기도 제목 올려드리면서 간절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